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의도에 와봤습니다. 한번 한국거래소를 와봤는데, 자, 여기서 이 직원분하고 제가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국일제지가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했는데, 결론은 딱 팩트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것은 뭐 오월 한 십이일경이야, 오월 이일 날 바로 그 저번에 미제출됐던 서류가 이번에 다시 또 제출될 수 있게끔 어, 국일제지가 임원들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셔, 해야 돼요, 지금. 그래서 오월 이일 날 어떠한 서류를 제출했을 때 과연 이것이 정확하게 국일제지한테 어, 적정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게 적정을 받으려면 최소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로 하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국일제지가 지금 어, 이 거래소 직원이 그러는데 최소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오늘 평일인데 여기에 사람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인터뷰한 결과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국일제지가 앞으로 한 일 년 정도는 거래가 정지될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다. 이런 팩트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또한 이 국일제지가 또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지금 관련 법규가 좀 바뀌었다고 해요. 왜냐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사 년 정도가 적자가 나왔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 종목으로 이제 지정이 되죠. 근데 지금은 이제 관련 법규가 바뀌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사 년 정도 적자가 났어도 아무 이유가 없다. 뭐 거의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영업이익하고는 무관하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 관련 법규가 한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팩트만 간략하게 요약하게 드리겠는데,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과연 상장 폐지된 종목이 몇 종목이나 되냐, 한 오십 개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상장 폐지된 종목이 많았다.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장 폐지될 종목이 과연 몇 개 정도 나올 것이냐, 거기에 국일제지가 과연 포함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근데 아직까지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예, 한국거래소에서 이 직원이 말하는 것처럼 어, 최소한 한 일 년 정도는 어, 더 노력하는 걸 보여주고 또 적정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개정, 어, 결정이 한 오월 이일 날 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어, 힘들어도 어, 국일제지를 지금, 어, 차분하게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뭐 아무리 어떻게 한다고 한들 지금 여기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국일제지를, 어, 너무 막 비관적으로 부정적으로 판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정리 매매가 들어가니 뭐, 어, 그 다음에 어, 비장애 주식 매매라는 이거 다 아직까지는 한 일 년 후, 뭐 이 년 후가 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너무 뭐 당장 내일, 뭐 지금 현실을 모르니까 지금은 국일제지가 최대한 어, 엠엘에이, 사모펀드에서 나오는 엠엘에이가 가장 중요해요. 이 엠엘에이 적자만, 작자만 나오면 비상장회사가 국일제지를 만약에 인수를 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이 거래가 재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뭐, 어, 상장된 회사가 인수하면 더 좋고, 바-, 어, 또한, 어, 비상장 주식회사 자체라는 것은 주식을 발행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법인체는 바로 주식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어, 사모펀드에서 국일제지를 바로 매각 처리할 가능성이 높다. 매각만 된다면은 바로 거래가 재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뭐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이 가오가 중요하잖아요. 네, 항상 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차분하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멘탈 관리를 잘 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국일제지의 팩트는, 아, 오월 이일 날, 에, 개정 결정이 나서 최소한 일 년 정도의, 어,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지금 한국거래소 직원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영업이익과는 무관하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 비상장회사가 인수했을 경우에는 최소한, 어, 한 일 년 정도는 예, 여러분들에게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주식을 발행을 해서 최소한 한 일 년 정도는, 예, 아마 시간을 끌 것 같아요. 그 작업이 한 일 년 정도 걸린다는 거죠. 그 여러분들이 멘탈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국일제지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